자, 12번. 둘레가 600m인 호수가 있다. A는 75m per min으로 돌고 있고 B의 속력은 알 수 없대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이거. 그랬을 때 A가 B를 처음으로 따라잡기까지 6분이 걸렸고 어느 순간 6분 이동했는데 둘이 만났다는 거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15분이 걸렸대요. 저 시간차 6분하고 15분의 시간차는 9분이 납니다. 그래서 결국 같은 지점에서 출발을 했을 때 다시 A가 한 바퀴 돌아서 B를 따라잡는 시간이 9분이 걸렸다는 뜻이겠죠. 이 정보를 좀 가지고 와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상대속도 개념으로 잡으셔야 돼요. 봐봐요. A, B 동시에 출발했다. 근데 A가 좀 앞섰어. 그래. 파란색으로 표시할까? 요렇게, 요렇게, A, B가 있을 때 요렇게만 보시면, 요것만 확대해서 보시면 뭔가 B가 A를 따라잡을 것 같은데 애초에 A가 더 빠르니까 A가 앞장서겠죠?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확인해야 돼요? 또 다음에 만날 때는 B가 A를 따라잡는 게 아니라 A가 이 한 바퀴 600m 격차를 극복하고 B를 따라잡는 이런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A가 B를 따라가는 상태가 되어야 되고 그 거리가 600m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거 상대속도 개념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속도는 A 속력 빼기 B 속력. 그게 이제 따라잡을 때 속도고, 그게 이제 이 상대속도가 얼마라는 거예요? 600m를 몇 분 만에 따라잡았어요? 9분 만에 따라잡았으니까 이거는 3분의 200m per min이 됩니다. A-B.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근데 우리는 A 속력을 알고 있어. 75m per min이니까 B 속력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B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B는 75m per min 빼기 3분의 200m per min이 됩니다. 그래서 3으로 통분하면 225 빼기 200, 3분의 25 m per min이 이제 B의 속력이에요. 요게.
자, 이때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는 A가 두 바퀴 돌 동안 B의 이동거리래요. B는 분당 75m로 600m를 이동하면 한 바퀴 돌 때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저 이런 거 할 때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75 곱하기 2는 150이죠. 여기서 4배를 하면 600이기 때문에 2 곱하기 4, 8분이 걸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넘어갑니다. 한 바퀴에 8분이면 두 바퀴에 16분이니까 A가 두 바퀴 돌 시간은 16분이에요. 그래서 B가 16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이제 계산해 주시면 3분의 25 곱하기 16분 이동한 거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25가 25%로 보여야 돼요. 25%는 전체 100%에서 반띵, 반띵 두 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 16을 반띵 반띵 하면 8, 4가 되겠죠. 4. 자릿수야 뭐 4겠어, 40이겠어, 400이겠어, 4000이겠어요? 400이겠죠. 그래서 그냥 3분의 400 찍고 넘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자, 분침과 시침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계가 나온다고 합니다. 앨리스가 낮 12시에 운동을 시작하여 이 시계가 분침과 시침이 두 번째로 일직선을 이룰 때 운동을 마쳤다고 합니다. 몇 분 동안 운동을 했는가? 12시면 일단 시침, 분침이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있겠죠. 분침도, 시침도. 그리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요. 그래서 시침이 뭐 시계 방향인지 반시계 방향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반대 방향이라는 게 중요하죠. 그럼 어디서 만날까를 한번 보시면 시침이 이제 파란색으로 할까? 그만큼 1시가 되기 전까지 움직이고, 한 번 더 보면 어디서 봐요? 여기서 보겠네. 2시가 되기 전에. 그럼 이 시침, 분침의 위치를 좀 기술할 수 있어야 돼요. 뭐 시간 자체는 X라고 좀 봐주시면 이 각도를 기술할 때 여기를 축으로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이제 요 각도를 이제 세타라고 보면 이 시침의 각도는 1시간 동안 30도로 움직여요. 시침은 전체 360도를 12시간으로 나누면 30도라서 1시간에 30도 움직여요. 그 1시간에 30도 움직이는데 1시간에 30도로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60분 동안의 X 요렇게 일단 1시간 동안 몇 분일 때 그 30도 안에서 몇 분 움직이는지를 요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60분이 지났다면 X자리에 60이 들어가면서 60분의 60은 1이니까 그냥 30도 돌아온 거고, 30분 지났다면 60분 중에 절반이잖아요. 그러니까 60분분의 30분은 2분의 1이므로 15도 딱 중간만 절반만 돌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시간을 좀 보셔야 돼요. 이 시간 여기 1시부터 2시 사이는 30도가 얼마나 돌았는지를 설명하는 거고, 요 첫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은 요 각도를 보셔야 돼요. 1시부터 시작했잖아요. 1시, 12시부터 1시까지는 각도가 30도니까 각도가 요렇게 기술이 됩니다. 괜찮으시죠? 시침과 분침이 겹치는 게 아니라 일직선이네요. 일직선. 그러므로 시침이 여기 있으면 분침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분침의 위치도 기술할 수 있어야 돼요. 분침의 위치. 분침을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 똑같이 시계 방향을 돈다고 하면 얘는 그냥 1시간, 그러니까 60분 동안 360도를 돌아요. 그래서 360 곱하기 60분의 x예요, 그냥. 근데 얘 잘 보면은 반대 방향으로 돌잖아요. 이 반대 방향의 위치가 이제 중요하죠. 위치를 기술할 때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리예요. 이렇게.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요 각도거든요. 근데 요 각도를 기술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대로 돌 거니까 전체 360도에서 이걸 빼주시면 되겠죠. 360도에서 360도 곱하기 60분의 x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360 곱하기 60분의 x라는 이거는 얘가 반대 방향으로 돌기 시작했으니까 요 각도를 의미하는 거고요. 요 각도를 기술하고 싶으면 전체 360도에서 요것만 빼주시면 돼요. 자, 시침과 분침이 그럼 이제 일직선을 이룬다고 했을 때 시침과 분침의 각도는 차이가 180도가 나야 됩니다. 180도. 그래서 시침에서 180도 이동한 게 분침이 위치가 돼야 됩니다. 요 식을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침은 여기서 30도 곱하기 60분분의 x 더하기 30도. 그리고 여기다가 180 더 이동한 게 몇 도여야 돼요? 360도에서 360도 곱하기 60분의 x가 되어야 합니다. 이거 계산해 주시면 돼요. 요 x 앞에 있는 계수 좀 간단하게 만들면 60분의 30은 0.5죠. 30 더하기 180은 210. 여기도 360 그대로 냅두고 360 나누기 60은 6x가 됩니다. 그래서 6x 좌변으로 넘어가면 6.5x가 되고 210 우변으로 넘어가면 150이 되죠. 그래서 x는 10, 아니 10이 된다. 6.5분의 150이고 분모 분자 2배 하면 13분의 300이 되겠죠. 그래서 13분의 300분이 아니죠. 이거는 1시부터 이제 시침이 지나갔을 때 서로 일직선이 되는 거고, 기존에 이제 60분 우리가 안 붙여준 거예요. 60분. 12시에서 1시 갈 때 우리가 계산 안 했잖아요. 그 시간은. 그래서 13분의 300 더하기 60을 13으로 분모가 13이 될 수 있도록 60 곱하기 13 해주시면 780이죠. 계산해 주시면 13분의 1080분이 됩니다. 이 친구는 1번이 정답이죠.